포스코대우 미국 법인이 미국 화학제품 공급업체 올넥스의 미수금과 관련해 보험회사 트래블러스를 상대로 낸 소송이 기각됐습니다. 포스코대우가 육억 원짜리 소송에 이 년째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미국 뉴저지 연방법원은 트래블러스 주장을 받아들이면서도 올넥스와의 분쟁이 예외적 사항이 될 수 있다고 내비쳤습니다. 포스코대우는 올넥스 측이 미수금을 지불하지 않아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했는데요. 이를 근거로 보험사 트래블러스에 보험금 청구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러나 트래블러스는 포스코대우가 소유 또는 임대하고 있는 재산에 한해 보장한다는 조항을 근거로 들어 보험금 지급을 거부했습니다. 포스코대우는 소송에서 올넥스가 갚아야 하는 돈이 회계상 유형자산으로 분류되는 미수금이므로 소유재산으로 봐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법원은 보험약관에 있는 재산의 의미를 회계상 의미의 재산과 동일시할 수 없다며 미수금을 무형재산으로 취급했던 과거 판례를 인용했습니다. 다만 올넥스가 포스코대우의 미수금을 갚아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이번 판결에서는 결정할 수 없는 문제라고 밝혔습니다. 포스코대우는 이번 소송과는 별도로 미수금 회수와 관련해 올넥스 측과 또 한 번 법정 공방을 벌일 예정입니다.